안녕하세요. 요즘같이 일교차가 크고 건조한 날씨에는 기침이 잦아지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기침이 지속되면 목이 따갑고 불편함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천연 재료를 활용하면 보다 건강하고 안전하게 기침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기침 완화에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천연 기침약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꿀과 레몬차입니다. 꿀은 천연 항균 작용을 가지고 있어 목을 부드럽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여기에 레몬즙을 더하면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이죠. 따뜻한 물에 꿀과 레몬즙을 넣어 마시면 목의 자극이 완화되며 기침이 줄어듭니다. 두 번째, 생강차입니다. 생강은 오랜 시간 동안 기침과 감기 치료에 사용되어 온 천연 약재입니다. 강력한 항염 성분이 있어 기관지를 진정시키고 가래 배출을 돕습니다. 생강을 얇게 썰어 물에 넣고 끓인 후 기호에 따라 꿀을 첨가해 마시면 더욱 부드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무꿀절임입니다. 무는 기관지 건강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특히 무를 얇게 썰어 꿀에 재운 뒤 숙성시켜 먹으면 목을 부드럽게 하고 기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따뜻한 물에 희석해 마셔도 좋고 한 숟갈씩 떠먹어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도라지청 또는 도라지차입니다. 도라지는 기관지 건강에 필수적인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가래 배출을 원활하게 해줍니다. 따뜻한 물에 도라지를 끓여 차로 마시거나 도라지청을 물에 타서 섭취하면 기침이 완화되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유칼립투스입니다. 유칼립투스는 강한 항균 작용과 더불어 기도를 확장시키는 효능이 있어 호흡을 편안하게 해줍니다. 유칼립투스 잎으로 차를 만들어 마시거나 따뜻한 물에 유칼립투스 오일을 떨어뜨린 뒤 그 증기를 들이마시면 기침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여섯 번째, 배즙입니다. 배에는 기관지를 보호하고 가래를 삭이는 성분이 들어있어 기침이 심할 때 섭취하면 좋습니다. 배를 반으로 가른 후 꿀을 넣고 쪄서 먹으면 더욱 효과적인데요. 따뜻한 배즙을 마시면 목의 불편함이 줄어들고 기침도 점차 사라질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계피차입니다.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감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계피 스틱을 물에 넣고 끓여 차로 마시면 몸이 따뜻해지면서 기침 증상이 점차 완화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재료들을 활용하면 보다 건강하고 부드럽게 기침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방법들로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